선생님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를 왜 빼놓으세요? 하나는 미스 월드 코리아.
아,
그건 왜 빼놓으세요?
이거요?
들킨 건가요?
아,
근데 궁금하다.
그런 걸.
이 부분은 사실 제가 질문을 준비한 건 아닌데 왜 제이티비씨인지 궁금해요. 왜?
아,
혹시 그 제가 그 미컴과 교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수시 시험 때 면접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아나운서나 기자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는 손석희 선생님이 얘기해요. 요즘 지금은 아니지만 몇 년 전에.
아.
혹시 김 선생님도 <laughs> 그 영향입니까?
아, 전 사실 손 사장님을 너무 존경하지만 손 사장님 때문에 이렇게 했던 건 아니었고,
그건 아니었, 그분 아니었구나. <laughs> 어, 근데 제이티비씨가 어떤 분위기가 있죠? 나는 잘
그러니까 사실 제, 지금은 사실 저도 저희 회사에 대해서 뭐 그런 게 <laughs> 이렇게 어, 마냥 막 모든 것이 좋진 않아요.
들어와 보니까 그럼.
<laughs> 그, 네. 아니, 그리고 사실 그거는 어떤 조직에 가도 사실 있는 거고 생각했던 것과 상상과는 달랐던 현실이 있는 거지만, 근데 그 제가 한창 그 미커 그 학교에서 학부에서 공부를 했었던 시기에 우선 차이나는 클래스 같은 프로그램이 그때 당시에는 없었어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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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음. 예. 아, 없었어. 음,
이렇게 자유롭게 강연을 듣고 즐기고 이렇게 정보 격차라고 하죠.
음, 음, 음,
그런 걸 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지 않았고, 그때 말하는 대로라는 프로그램도 있었거든요.
음, 음.
한창.
예, 예, 예. 길거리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길거리에 있던 사람들을 그냥 모아 모아서 연사가 내 말 좀 들어주세요 부탁해서 그 즉석에서 스피치를 하는 형식이었고, 김제동 씨가 했던 그 톡투유였나요?
음. 모아가지고 그냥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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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그런 프로그램들이 저한테는 네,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의미가 있었구나.
아, 나, 나는 저렇게 자유롭게 어, 모르는 사람이건 아는 사람이건 편한 사람이건 내가 나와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너무 하고 싶었기 때문에, 네, 그래, 그럼으로써 너는 나와 틀리니까 옳지 않아 라고 쉽게 생각해버리는 이 세상에서 그래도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일말의 희망을 찾을 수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주는 방송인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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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점에서. 음, 음, 음. 아, 아. 선생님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를 왜 빼놓으세요?
그런
하나는 미스 월드 코리아.
아,
그건 왜 빼놓으세요?
이거요?
들킨 건가요?
아, 제가 생각해도 제가 미스 월드 코리아가 되기에는 너무 역량이 <laughs> 부족한 사람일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도, 그래도 자기소개하는데 그 부분을 쏙 빼면 어떡해요? 이게 중요한 거 아닌가?
그 사실 그 미스 월드 코리아도 그건 제가 이제 미디어를 준비하기 전에 그 나갔던 대회였는데
음. 이건 도대체 어떤 계기로 나가셨어요?
이게 영국에서 주최하는 대회인데 이게 어, 한국 대표가 되면 백삼십 개국에서 온 친구들이랑 세계 대회에 출전을 해요.
아,
그러면 이제 몇 달 동안 합숙 생활을 하면서 또 이게 Beauty with a Purpose, 목적 있는 아름다움이라고 해서 어,
그냥 미스 코리아 같은 건가 아니구나, 이거는.
예, 아니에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여러 가지 그 각국의 이슈에 대해서 토론하고 그중에 어, 뭐 여성 인권이라던가 내지는 환경 문제, 어떤 재해 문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직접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아, 이것이 단순히 미적 가치만을 돋보이는 대회가 아니라 선생님께서 그동안 추구하셨던 인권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방점이 찍힌 대회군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한국, 감사하게도 한국 대표가 돼서 어, 세계대회에 나가서 아시아 대표가 됐어요.
아,
그래서 일 년 동안 어, 굉장히 여러 대륙, 여러 나라의 각 대륙 대표들과 함께 돌아다니면서 뭐 예를 들어서 인도에서는 그 여성 보건 위생 캠페인을 남단부터 북단까지 쭉 투어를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그 인도 사람들, 특히 가난한 사람들을 다 직접 만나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어떤 기관을 만들어서 어떤 시스템으로 돌렸을 때 이 사람들에게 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나중에 인도 부통령께 직접 연락을 받아서 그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정부적인 협조를 끌어내서 같이 했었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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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그 정도예요? 아, 이 부분은 저뿐만 아니라 아마 많은 분들이 오해하셨을 것 같아. 왜냐하면 이 미스 월드 코리아라고 하는 것을 그냥 미적 가치, 예를 들면 예전에 미스 코리아처럼. 그런데 사실은 그것보다는 지금 말씀하신 조금 더 큰 가치가 있는 대회군요.
그랬었죠.
선생님, 근데 근본적인 궁금함이 있어요. 선생님은 도대체 어떤 계기로 어, 일 번 국제적인 것, 이 번 인권이라든지 난민과 같은 가치에 그렇게 조금 제가 세게 얘기해서 함몰되셨을까요?
네.
어떤 계기였을까요?
음, 어, 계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제일 큰 거는 우선 저희 아버지께서 목회를 하시는데 어, 이 급 청각 장애인이세요. 그 사실 지금은 굉장히 많이 호전이 되셔서 그래도 소통하는데 큰 문제는 없지만 제가 어릴 때는 그 이 급 청각장애 한쪽 귀가 거의 안 들리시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목사님이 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셨어야 했고 더 많은 어, 좌절을 경험을 하셨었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러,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아빠는 아버지께서 굉장히 타인에게 헌신적인 분이세요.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많이 가난하셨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 귀도 제때 치료를 하지 못하셔서 장애를 얻게 되신 건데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거동이 불편한 할머님 보이시, 보시면 이렇게 업어드리고 손수 이렇게 그- 그냥 어떤 고민 없이 그러니까 업어드리시고 그러니까 남들에 대한 사랑이 되게 크신 아빠셨, 아버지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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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리고 김 선생님께서는 그 아버지를 보시면서 자기 자, 자신의 가치관을 세우는 어떤 계기가 된 거라 볼 수 있나요?
네. 어릴 때부터 그런 아버지였기 때문에 물론 귀가 안 들리셔서 목소리가 좀 크세요.
음, 그렇지,
그리고 큰 목소리로 이야기하지 못한 사람의 말을 잘 듣지 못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들은 조금 이렇게 쉽게 어, 성이 나셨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어떤 오해까지도 저한테는 어린 저한테는 아, 어, 사람들이 조금만 더 사정을 알고 이해해 주신다면 좋을 텐데라는 그 생각에서부터 조금 어, 그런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키웠던 것 같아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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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뭔가 어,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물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시점에서 사실 빗나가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근데 어, 선생님께서는 어, 그것이 종교든 아니면 무엇이건 간에 참 대견하게 이렇게 해오셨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 마냥 그랬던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참 어, 많이 사고 치셨겠지. 사실 얘기는 안 했지만 어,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제가 뭐, 이렇게 종교인이니까 저는 주님을 섬기지만 또 다른 주님이 또 <laughs> 저에게 우선순위였던 시기도 있었고, 네.
<laughs> 아, 그런가요? 어.
마냥 그렇지는 않았는데, 근데 또 그런 되게 중요한, 그 특히 사춘기 시기에 저한테 또 큰 영향을 주셨던 분이 또 한 분 더 계세요.
<laughs> 음, 음. 그 말씀도 좀 해주세요.
이게 되게 국제적인 거랑 연관이 많이 되는데, 제가 이제 어떤 사정으로 그쵸.
음, 음, 음,
그, 그 고등학교 일 학년을 미국에서 이제 다녔어요.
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잠깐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어, 머물렀던 곳이 켄터키주에 있는 루이빌이라는 도시였어요.
음, 음. 예, 루이빌. 음,
근데 지금은 한국 학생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시아 학생도 거의 없었고 그런 흑인 친구들도 거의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골 동네였는데 이렇게 철저히 그 백인들이 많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인심 좋아 보이는 <laughs> 푸근해 보이는 그런 백인 이웃들이 많은 동네였는데 학교에 진짜 제가 처음 전학 이렇게 갔을 때 유학 갔을 때 정말 전교생이 너무너무 신기한 눈으로 공, 하던 공부를 멈추고 막 창문 밖으로 저를 볼, 볼 정도로 아시아인과의 접촉이 없던 학교였거든요.
음, 음. 아, 선생님이 본 거야. 처음 보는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제가 홈스테이를 못 정하고 갔었어요. 그래서 가서 이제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이제 처음에는 다녔는데, 어, 그렇게 아, 그 외국 학생이 없으니까 당연히 기초반이 없잖아요.
음, 음. 영어.
네, 영어 기초반이 없었기 때문에 그 짧은 영어로 수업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어.
그래서 어, 매번 수업이 끝나면 각 과목 선생님들께 찾아가서 다시 한번 내용을 여쭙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었어요.
아, <laughs>
이렇게 방과후 수업을 이렇게 항상 받았는데 그러다가 생물 선생님이랑 친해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생물 선생님이 어느 날 하은 너 어디에 사니? 이래서 안 그래도 저 홈스테이를 못 정해서 학교에 부탁을 드린 상태다.
음. 아,
그래서 머물 집이 필요한데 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 우리 집에 고양이 한 마리랑 개 한 마리랑 아들 하나랑 딸 둘이랑 남편이 있는데 한번 놀러 와보지 않겠니?
음, 음, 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각 없이 놀러 갔죠. 근데 갑자기 어, 우리가 너를 너가 있는 동안 일 년 동안 딸처럼 키워주고 싶다. 우리랑 같이 생활하지 않을래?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미국 아빠, 미국 아버지께서 지금도 가족처럼 지내거든요.
음, 음.
미국 아버지께서 독일에 유학을 가셨을 때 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 도움, 그러니까 품어주셨던 가족이 있으셨대요.
아, 아, 그런 경험을 하셨구나.
네, 그래서 언젠가 본인 당신께서도 꼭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으셨던 거예요.
<clears throat> 아,
그래가지고 정말 생활비를 받으면 너를 친딸처럼 키우지 못하니까 우리 딸, 우리 아들처럼 키우지 못하니까 생활비도 그냥 일절 받지 않으시고 저희 공 그래서 그렇게 저를 키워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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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받으시고, 아, 참,
그리고 제가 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에 몸이 불편한 어, 중국 친구를 입양을 하셨고 그 친구를 저희 한국 부모님이랑 미국 부모님께서 이제 수술을 여러 번 이제 시켜주셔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길러주셨고 그리고 이제 니카라과라는 곳에 있는 고아원으로 저희가 정기봉사를 같이 가곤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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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있는 친구들이 부모님이 없어서 고아원에 간 친구들이 아니고 부모님이 계신데 학대를 하거나 아니면 밥벌이를 하라고 길거리로 아이들을 내몬 부모님들한테 아이들을 구출해서 데리고 있는 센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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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다, 나, 다른 나라에서 혹은 다른 사람들이 입양을 하거나 도움을 주고 싶어도 그 부모님들이 허- 승낙을 안 하고, 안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절차가 되게 어려운 친구들이거든요.
아, 음.
야, 어떻게 선생님은 그런 경험을 하시고 그것도 참 놀랍고 그리고 또 그런 경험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발산하실 수 있을까 참 궁금합니다.
네. 아, 그냥 저는 근데 진짜 제가 너무 운이 좋았다고밖에는 <laughs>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이런 경험, 이런 사람, 이런 인연을 만났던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의 그 비전, 꿈도 그런 쪽으로 이렇게 생겼던 것 같고 근데 이게 정말 그 정말 저는 늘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감사하지 않고 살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어. 어, 그렇죠. 그렇네요. 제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